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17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x에 대하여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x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 F93과 F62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F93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93은요, 이 x 값이 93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즉 루트 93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루트 93. 그러면 이 루트 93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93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와 크면서 제곱되는 수를 먼저 구해요. 크면서 제곱되는 수가 100이 있잖아요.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는 9의 제곱 81이 있어요. 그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루트 81은 9가 되고 여기는 루트 93, 루트 100이니까 10입니다. 그럼 루트 93이 9와 10 사이의 수니까 9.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루트 93이요. 루트 93이 9. 얼마 얼마니까 9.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9개죠. 그래서 이 값이 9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F62를 구해볼까요? F62를 구하려면 먼저 또 그렇죠. 루트 62가 얼마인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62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와 크면서 제곱되는 수를 적어야 되는데요. 62 다음에 제곱되는 수가 64가 있잖아요. 8의 제곱. 그럼 여기는 7의 제곱 49 적으면 됩니다. 루트 49는 7이고 여기는 루트 62, 루트 64는 8이니까요. 루트 62가 7과 8 사이의 수니까 이것은 7. 얼마 얼마입니다. 루트 62가 7. 얼마 얼마니까 7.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그렇죠. 7개죠. 그래서 이 값이 7이 되어서 주어진 식의 값은요, 9에서 7을 빼면 되니까 답은 2가 됩니다.